버튜버 30문답 준비됐어?
오케이.
질문에 맞춰 대답해줘. 하나, 둘, 셋, Go!
하나, 둘, 셋, go!
이름은?
쏘냥이.
성별은?
여자.
키는?
164.
몸무게는? 생일은?
7월 20.
혈액형은?
O형.
가장 자신 있는 거 보여줘.
야옹.
좋아하는 음식은?
다 좋아.
좋아하는 색깔은?
연보라.
좋아하는 노래는? 좋아하는 애니는?
86?
좋아하는 게임은?
발로란트.
싫거나 무서운 건?
원래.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건?
우리 집사단들.
취미는?
게임.
듣기는?
게임.
성격은?
털털해.
MBTI는?
ESTJ.
목표는? 이상형은?
게임 잘하는 사람?
애교 타임 갑니다.
이잉.
뱅온 인사, 방종 인사, 주로 어떤 방송 해?
쏘하. 쏘다. 게임 저체?
해보고 싶은 건?
엄청 많아.
어떤 버튜버고 싶어?
재밌는?
팬덤 이름은?
집사.
마지막으로 자기 PR 타임. 하나, 둘, 셋, go!
안녕하세요. 트위치에서 방송하고 있는 게임 좋아하는 고양이 쏘냥이라고 합니다. 많이들 놀러오세요. 안녕.